네, 알찬 경제 정보가 가득한 코너 경제 아는 만큼 보인다 순서죠.
네, 오늘 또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을지 궁금한데요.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자, 시청자 여러분, 퀴즈 하나 풀고 시작합시다. 요즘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기부왕은 과연 누구일까요? 워렌 버핏? 빌 게이츠? Oh no! 오늘의 주인공은 이들보다 훨씬 더 인심 좋은 사람입니다. 바로 이분이시죠?
어디 보자. 올해 나이 58세. 친절한 옆집 아저씨처럼 생긴 이분이 왜 주목을 받는 거예요? 외모는 보면 내가 더 낫지 않나?
이 사람이 누군지 궁금하시죠? 경제 공부 좀 했다는 사람이라면 아실 법도 한데, 자자자, 등 그만 드리고 알려드리죠. 바로 벤 버냉키 의장. 이분이 지난 2010년 11월 2차 양적 완화 계획을 발표해 시중의 자금이 많이 풀리도록 했었죠. 그리고 지난 4월 27일 2차 양적 완화 정책이 계획대로 6월에 종료될 것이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도대체 이분이 발표한 2차 양적 완화 정책은 무엇이길래 기자회견 이후 나스닥 지수가 10여 년 만에 최고 종가를 기록하고 각국 증시가 탄력을 받았을까요? 그 궁금증 제가 책임지고 풀어드립죠. 나라의 경기가 침체에 빠졌을 때 중앙은행은 팔짱 끼고 구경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유동성을 공급해 경기를 활성화시키려고 갖은 노력을 다하는데요. 근데 이 금리라는 게 올리는 건 무한대로 올릴 수 있어도 내릴 때는 무한정 내릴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은 곧 정책금리가 0%에 이르면 더 이상 인하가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금리가 마이너스가 되면 은행에 맡긴 돈을 찾을 때 이자를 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보관료를 내야 되기 때문이죠. 야. 그럼 어쩔 건데 이 자식아. 정책금리가 0%면 이제 뭐 할 일 끝. 이러면 중앙은행은 구경만 하고 있을 거야? 어? 야 임마, 말해봐 이 자식아.
정의의 이름으로 방법을 찾겠다.
그렇습니다. 이럴 때 등장하는 방법이 바로 양적 완화입니다.
중앙은행은 경기가 둔화되게 되면 기준금리를 인하함으로써 경기를 부양하게 됩니다. 하지만 기준금리가 0%에 가까운 수준까지 하락하게 되면 추가적인 기준금리 인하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요. 그러한 경우에 중앙은행은 국채나 민간의 금융자산을 매입함으로써 시중의 유동성을 직접 공급하게 됩니다. 이러한 통화정책을 양적 완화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양적이란 특정한 양의 통화가 새로 생기는 것이고, 완화란 금융기관들에게 추가적으로 대출할 수 있는 여력을 제공함으로써 신용경색을 완화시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러한 양적 완화 정책이 실시되면 중앙은행은 국채를 매입해 시장에 통화량을 공급합니다.
<laughs> 양적 완화 정책 좋은데요? 아, 가만히 있어봐. 나한테도 이렇게 돈이 생기는구나. <laughs> 근데 그 시장에 말이죠, 돈이 많아지면 어떤 효과가 생기길래 미국에서 이 정책을 쓰는 거예요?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속담이 있듯이 집안에 돈이 좀 있어야 차도 사고 집도 사죠. 또 그렇게 펑펑 써도 남으면 가정부도 쓰고 정원사도 고용하는 법. 웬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냐고요? 국가도 시장에 돈이 많아져야 고용을 늘리고 그에 따라 소비도 늘어날 거라는 말입니다.
아하하, 야, 그럼 미국에서 불황 좀 극복해보겠다고 이렇게 노력하는데, 아, 정작 미국도 그렇고 주변 국가 반응이 왜 이렇게, 야, 차갑냐? 질투하는 거야, 뭐야? 어?
모든 약에는 부작용이 있는 법. 이 양적완화 정책은 경기 부양 효과를 가져오긴 하지만 인플레이션을 키우고 자산 가격의 거품을 불러일으킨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더 큰 문제는 주변국에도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즉 미국에서 달러를 많이 찍어내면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고 주변국의 통화 가치는 그만큼 올라가게 됩니다. 그 결과 수출을 주로 하고 있는 신흥 경제국들의 통화 가치가 상승돼 이들 국가의 수출을 감소시킨다는 논란도 발생하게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나 살자고 남을 밟을 수는 없는 법. 양적완화 정책은 자국의 경제를 살리기 위한 마지막 방법이라는 걸 기억해야겠죠? 그리고 다른 나라에게 피해가 가진 않을지 꼼꼼하게 따져본 후에 실시해야 할 것입니다.
KDI와 함께하는 알기 쉬운 나라 경제, 아쉽지만 벌써 마칠 시간이 됐네요.
네, 저희 프로그램을 시청하신 소감을 홈페이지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공연 티켓을 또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들은 다음 주에 더욱 풍성한 내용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